Hello, 명수예요.
성령 함께 구호 외치고 시작해보아요.
시작! 하나님의 가족 홀리 영아부.
우리가 이렇게 외친 것처럼 거룩하게 사는 2021년 한 해 되길 소망해요. 그렇게 거룩한 가족이 되어요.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16장 31절 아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16장 31절 아멘.
함께 제목 읽고 시작해보아요.
시작! 마땅히 사랑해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네!
오늘은 옆에 있는 가족에게 서로의 마음을 표현해보아요.
네.
먼저 옆에 있는 가족에게 반가워요 라고 인사해보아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좋아요. 이번에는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해보아요. 함께 옆에 있는 가족을 꼭 안아줘 볼까요?
네.
네, 꼭. 이렇게 우리는 여러 방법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렇게 서로 사랑해야 해요.
그렇군요. 그런데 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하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함께 오늘의 말씀을 통해 기억해보아요.
네, 전도사님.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시는 분이 계세요. 혹시 그분이 누구신지 기억하나요?
네, 바로 하나님이에요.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보여주셨나요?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잘 기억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 큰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서로 사랑해야 해요. 아하, 우리가 하나님께 큰 사랑을 받은 것처럼 서로 사랑해야 하는군요.
딩동댕! 하나님께 큰 사랑을 받은 우리는 서로를 마땅히 사랑해야 해요.
네, 마땅하다는 말은 맞다, 당연하다는 뜻이죠.
맞아요. 함께 이 사실을 기억하며 전도사님을 따라 외쳐주세요.
네,
마땅히 사랑해요.
마땅히 사랑해요.
이번에는 하트 막대를 통해 하나님께 사랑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아보아요.
네, 먼저 준비물을 챙겨야겠죠?
맞아요. 오늘의 준비물은 어린이용 교재 23과
어린이용 스티커지 23과
풀과 테이프.
나무젓가락이에요.
준비물을 준비하고
다시 만나요. 안녕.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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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첫 번째로 노란색 그림을 보아요. 어떤 그림이 있나요?
네, 엄마 아빠가 있어요.
맞아요. 하나님께 사랑받은 우리는 마땅히 엄마 아빠를 사랑해야 해요. 여러분은 엄마 아빠를 사랑하나요?
당연하죠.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을 두 팔로 하트를 만들어서, 아니면 무거운 것을 함께 들면서, 아니면 꼭 안아주면서 표현할 수 있어요.
우와, 정말 다양한 사랑하는 방법이 있네요.
맞아요. 함께 이 스티커 중에 여러분이 엄마 아빠께 사랑하고 싶은 방법으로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네, 저는 팔로 하트를
스티커를 이야.
이야.
다 붙인 친구들은 그림 카드를 하트 막대 속에 쏙 넣어주세요.
네, 제가 한번 여기에 쏙.
쏙. 이번에는 파란색 그림을 보아요. 누가 있나요?
네, 인형을 가지고 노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요. 하나님께 사랑받은 우리는 마땅히 친구를 사랑해야 해요. 여러분은 친구를 사랑하나요?
네, 친구들을 사랑해요.
그런 사람들은 남은 스티커 중에서 친구에게 해주고 싶은 것을 골라보세요.
네, 이번에는 저는 친구를 꼭 안아주겠어요.
좋아요. 이곳에 붙여주세요.
짠.
스티커를 붙인 친구들은 그림 카드를 하트 막대 속에 쏙 넣어주세요.
네, 이번에도 쏙.
쏙. 마지막으로 초록색 그림을 보아요. 누가 있나요?
네, 헉, 친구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는 친구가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주변에는 다른 친구를 괴롭히거나 속상하게 하는 친구도 있어요. 혹시 여러분은 그런 친구도 사랑할 수 있나요?
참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요. 친구를 괴롭히거나 속상하게 하는 친구를 사랑하는 일은 아주 힘든 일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하기 힘든 사람도 사랑하길 원하세요.
그렇군요. 하나님께 그 친구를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어요.
좋은 자세예요. 사랑하기 힘든 친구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무거운 물건을 친구가 들고 있을 때 함께 들어줄래요.
그래요. 함께 이곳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네. 친구를 도와주는 짠.
짠! 스티커를 붙인 친구들은 하트 막대 속에 그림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쏙.
쏙! 모두 모두 잘했어요. 이렇게 우리는 서로를 마땅히 사랑해야 해요.
네, 앞으로 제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친구들에게 나눠줄 거예요.
멋진 다짐인데요. 이렇게 친구를 사랑하는 모습으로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며 살아요. 그렇게 살다가
다음 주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모습 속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이 있죠. 크고 작은 모든 마음 다 아시는 하나님만 가득히 사랑할래요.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모습 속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이 있죠. 크고 작은 모든 마음 다 아시는 하나님만 가득히 사랑할래요. 크고 작은 모든 마음 다 아시는 하나님만 가득히 사랑할래요.